어야, 야, 옆에 잘 내렸네. 파밍하자. 일단 저기로 가.
아,
그게 뭘로 만들어진 거냐?
내가
봐봐,
여기 딱 방어구 있네. 방어구면 써야겠다.
쇠고기가 쇠고기로 만든 게 육자가 그거잖아.
난 다 입었다.
쇠고기 육자.
친구한테 한번 가볼까? 튼튼튼튼.
나 육자 처음 처음 들어보네.
오케이. 오?
근데 존나 비싸네.
장갑 방어구도 있고.
야, 존나 비싸.
갑옷?
그렇지. 공주의 성미가 분명 너에게 일러둘 것이 있다.
모자! 오케이, 좋았어. 나 장갑부터 껴볼까?
그 다음에
공주가 하문하기 전에는 절대로 고개를 들어서는 아니 되고,
그 전에.
따봉 탕수육, 따봉 탕수육이 있고,
공주가 명하기 전에는 절대 눈을 마주쳐서도 안 된다.
오케이. 빨리 써야겠다.
홍콩 강정은 이거 옛날에 진짜 먹어봤고,
이것이 황후의 율이야.
예, 아옵니다.
만리향 습 24시, 차이린,
건성으로 들었다간 크게 곤욕을 치른데도.
예,
살짝 덥네.
영화루.
명심하겠나이다.
장갑. 여기도.
마라탕이 뭐 이렇게 많냐? 부담 없다.
근데 어찌 너랑 있으면 이리도 마음이 편안할꼬.
정빈 아빠 다 문 닫았다.
예?
뭐 먹어? 어디 먹을래?
그게 참 이상하지 않느냐?
오케이, 장갑.
내가 방문 불러준 게 빼곤데.
갑옷까지.
저도 진무관과 있으면 저랑 비교도 할 수 없는 높은 분인데도 두렵거나 떨리지 않고 그저 편안합니다.
모자. 아니, 내일 업데이트로 저 모자 없앤다더니 거짓말이겠지?
어디에?
참 이상하지요?
차이린이야 만리향
너도
오케이, 빨리 가자.
24시간, 홍콩
그러하니.
친구야.
강정 이거밖에 없다.
자, 저기 입었지.
따봉 탕수육하고 짜장게장하고 화식원하고.
다 갑옷이랑 모자 그리고 장갑까지. 야, 친구, 여기 파밍 했어야지, 친구야. 우리 딱 떨어진대. 이 상자 아주 좋았는데. 빨리 가자. 어? 한 번 장전하고 계속 쓸 수 있는 총이구만. 오케이. 빨리 가자. 우리 숨을 곳을 찾아야 돼. 난 또 이쪽에서.
맞네, 리블빵 아저씨 커피 나갑니다.
오케이, 일단 장전할게.
205 커피 이렇게 돼 있더라. 고소한 빨간 사골 짬뽕 2,900원 인기래.
일단 너 이쪽에 있어. 너가 이쪽을 이렇게 순찰하는 이렇게 누가 있는지 딱 확인해.
새우 가족볶음밥 8,500원.
저기 누가 있어.
아, 파졸라 강이 짜장면
아, 야, 너 한 대 맞았냐? 아, 나도 한 대. 아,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.
빨간 해물짬 8,000원.
나 기절했어. 빨리 살려내, 살려내.
몰라? 조금 비싸긴 하네. 깨가 빨간 짬.
응. 오케이. 너 살렸구나.
이제 어디 먹을래?
오케이, 너 저기서 이쪽.
미니 비슷한 거.
내가 죽인 모습 꼭 보여줄게. 자, 영상 다 보면 대부분 다 기절하지만 아니다, 너 여기 있어. 여기가 잘 안 보이는 곳이니까. 자, 어디 보자. 어우, 나도 순찰해야 돼.
어서 가셔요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케이.
아니옵니다.
죽였어, 친구야.
제가 모시겠나이다.
누가 있나? 내 헬멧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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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헬멧 어디 갔냐? 야, 너도 회복템 필요하냐? 잠깐만 기다려봐. 오, 슈루탄 여기 있네. 슈루탄 내가 한번 던져볼게. 기다려. 너도 따라올래? 슈루탄은 아주 안전하게 던지는 게
50분이 말 거야?
자, 하나, 둘, 셋!
그래? 그래? 그러면
잘못 던졌음! 3, 2, 1.
어, 알았어.
도망가!
난
빨리 도망가! 빨리 도망가! 빨리! 빨리! 나 왜 갑자기 체력 깎임? 야, 우리 회복템 살자. 회복템! 우리 아직 가방도 안 나왔잖아.
따라와, 너는.
어? 업데이트된 회복템 마스크다. 우리가 안전하게 생활하려면 그 마스크가 필요해. 한번 기다려봐. 너 쓸래? 그래, 너 써. 오케이. 너 마스크 썼냐? 오케이. 뛰어, 뛰어. 내 주머니에도 있었거든. 회복템. 이거 쓰면은 15, 15.
1,000원 차이밖에 안 나네.
오케이, 마스크 써서. 자, 회복템. 가자, 빨리. 야, 회복할 수 있는 마스크야. 너도 썼고 나도 쓴 거야.
어, 한 번만 가능하다 이거지.
불안하지만 친구야. 이건 파밍 안 해야겠다. 안 좋은 게 있네. 오! 잠깐만. 이거 모자 부서졌잖아. 이거 먹을 수 있는데? 먹을 수 있다 뜨는데? 그럼 먹어볼게. 먹을 수 있어. 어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나 먹었지? 오케이. 바로 다시 가보자. 오케이. 오오. 빨리 가자. 여기 안전해. 야, 나 기절했어. 빨리. 못 쐈나봐.
오케이. 나 부활해서. 응? 회복템이 사라졌다고? 아니.
파업부사제 공주님의 마음을
아, 갑자기? 아, 갑자기? 뭐야?
<laughs> 전화 안 받았어.
제작자님이 실수했다고?
아, 저는 전화 안 받았어. 맞아.
1학점 받거나 한 발자국 나서시지 않으십니다.
나도 전화 안 받았어. 맞아. 나도 거기 시키려고 그랬는데.
다시 줬네? 아, 왜 회복템 왜 갑자기 없앤 거지?
이거 인터넷으로 한번 써볼까?
들어주실 수 있으시지요?
아, 딴 데서 시켜.
그래서 이제 죽여볼게. 이제 나 죽인 것 같아.
전하, 태자전부를 불러십니다.
오케이. 죽였어. 마지막 딱 한 명 남았어. 한 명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야, 마지막 한 명 고수인가봐. 안 보여. 아! 아, 잠깐만. 죽어요. 도망가 빨리. 나 빼고. 뭐야. 원래 이 고개인 상태로 죽어야 되는데. 이거 기어다닐 수 있는. 아! 야, 나 다리 와서 빨리 도망가. 여기 숨어. 빨리, 빨리, 빨리 숨어. 나 지켜봐. 내가 희생해도 괜찮아. 너라도 생존해. 그래서 총 너가 챙기고 있어. 내가 챙기고 있어. 내 영광 꼭 믿는다.
리뷰한다고 먹튀하는 사람 많은가 봐.
왜 이쪽으로 와요?
9시 다 되면 안 받는다니까?
그래, 알았어. 그러면 말리향 시킨다.
아까 시켰어야지. 나 오기 전에 시켰어야지.
아이씨, 이거 정확히 답을 안 해, 피부.
아유.
너 왜 자고 있냐?
9시에 문 닫는다니까. 전화 안 받지. 9시 다 되면.
알았어. 그러니까 다른 데 어디 말리향 시킨다.
죽어.
말리향 시킨다. 다시.
근데 비싸.